성림 1km 앞 50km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
2022년 오늘이 10월 18일이네요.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 오늘. 갈수록 더 추워지겠죠.
500m 앞 50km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 양 맹심 없어. 아주방 1km 앞 더래
강일 구리 왼쪽 직진입니다.
헛솔식당 50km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
4
1km 앞 어따가라 길이 두 개우다. 길도 한광. 500m 앞
아이고 춥다.
강일 구리
더래
<laughs>
왼쪽 직진입니다.
춥네요. 쌀쌀해요.
300m 앞에서 더래
강일 구리 왼쪽 직진입니다.
성림 1km 앞 50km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
사고가 있나? 앞에 빨간색으로 막 불이 들어왔네요. 야, 철새들이 막 날라왔구나.
아, 철새들 보이시나요? 날아가는 거? 야,
헛솔 식당 또래
강일 구리 왼쪽 직진입니다.
300m 앞에서 지하차도 옆길로 갑서. 이방 저방 허여봐도 서방이 제일이라 이 질이 제일 놈에 기작 부쩍 갑서. 헛솔 식당 지하차도 옆길로 맹심에 가봅서. 길 다른 길로 와불어수다양 길 나가 초자주푸다.
상일 IC 지나가고 있어요.
앞더래만 직진없어.
바로 지금 합류하는 곳이 수도권 제1고속도로입니다.
2km 앞 어따 가라 길이 두 개우다.
순환고속도로.
길도 한광. 인양 500m 앞 정보 수집 구간이라도 솔솔 댕깁서.
와,
헛솔 식당 정보 수집 구간이오다.
하남 분기점이 앞이거든요. 바로 앞에. 네, 평소보다 차가 엄청 많아요. 앞에 교통사고가 난 건지 차가 많습니다 오늘.
성림 1km 앞 110km 과속 단속하는 디오다.
일단 새벽 5시에 나오니까.
인양 2km 앞 떨에 오른차기 고속도로서 나가서 올 거오다.
하남 8단.
이제랑 돈 내서 하는 데오다. 500m 앞 110km 과속 단속하는 데오다. 헛설식당 110km 과속 단속하는 데오다.
하남 분기점 지나서 중부고속도로 만남의 광장이죠. 여기가 하남 드림 휴게소.
1km 앞 떨에 오른차기 고속도로 나가는 뒤 이제랑 돈 내서 하는 데오다.
하남 8단.
하남 톨게이트에서 나가라고 하네요. 이 중부고속도로 타고 내려가야 하는데 왜 국도로 알려줄까요? 하남 드림 휴게소 지나가고 있어요. 여기 만남의 광장입니다.
맹심 없어. 급한 게 회전하는 데오다.
저는 그냥 국도 타고 국도가 아니라 그냥 중부고속도로 타고 내려갈게요.
500m 앞에서 떨에 오른착 고속도로 100기티 나가는 데오다.
하남 8단.
이제라 돈 내서 하는 데오다.
뭐 사고가 있나 왜 그런지 모르겠다. 그냥 동서울 톨게이트 타고 중부고속도로 타고 내려갈게요.
헛솔 식당 너래 오른창 고속도로 100기티 나갈 겁에 정신 꽉 출려서 허여양.
하남 8단.
이제랑 돈 내서 하는 데오다. 이방 저방 허여봐도 서방이 제일이라. 이 집이 제일 놈에 기자 구짝 값어. 500m 앞
하이패스는 1, 4 차선입니다.
<coughs> 와, 차가 많이 막히긴 막히네요.
헛솔 식당 돈 덜 준비 없어. 얼만고 허민 604원이우다. 배랑 비싸지도 않아주게 헌조헌조 냅서 몽캐지 마라. 이제는 덜에 오른편이 도로우다.
광주.
이제 뭐가 있나? 어우씨, 정체.
오라방 1km 앞 60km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
동서울 톨게이트가 바로 앞에 있어요. 1.3km 앞에. 오른쪽에 하남 톨게이트가 있거든요. 내비가 하남 톨게이트로 나가서 국도 타고 내려가라고 하는데, 이유가 무엇일까요? 중부고속도로에 사고가 있는 건지 아니면 공사가 있는 건지 어마무시하게 막히고 있습니다. 경기도 광주 쪽이 정면인데 왼쪽은 검단산이고요. 와, 한번 가봅시다. 정체가 돼요. 차들이 안 움직이네요. 어마무시하게 막히고 있습니다. 여기 하남 톨게이트 지나요.